와, 여기가 되게 막 후끈후끈한 열기가 지금. 어머 세상에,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땀 진짜 많이 나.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SG, PSG.
예. 웃기다, 웃기다.
저희 공식 인사.
자, 인사 있거든요.
네네네, 좋습니다.
아니, 저도 모르는 공식 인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BSG예요.
와, 어머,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이 건물 1층부터 이 소리밖에 안 들렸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 저희는 수현 씨 목소리밖에 안 들렸어요.
네.
조용히 좀 해줘.
웃는 소리가 너무 크더라고.
아니 이렇게 또 BSG 이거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에 오프닝곡 주제곡을 또 불렀다고 해요.
네. 네. 아유.
와!
네. 아, 이거 뭐야? 와! 와!
역시 선배님 존경합니다.
와! 선배님, 제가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기 그런데 닦으세요.
이게 또 이렇게 모이게 된 계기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아, 그렇습니다.
아,
네, 어떻게 모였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송필근 씨.
네네. 네네.
제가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그 부코페를 또 이제 홍보하는 의미에서 노래 대회를 했습니다.
맞아요.
개가수의 탄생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거의 약 대한민국에 있는 개그맨들이 모두 다 참여를 했어요. 약 한 300명 정도.
오. 잠깐 타임.
네, 네.
제가 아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아, 서류로.
네, 1차에서 많이 떨어졌어요.
네네.
1차에서 많이 떨어지고 이제 몇십 명에서 했는데, 네,
그리고 네.
네.
아무튼 거기에서 또 여기가 지금 1등부터 5등.
와.
누가 1등인지 아세요?
아, 됐어요. 누가 1등이에요. 뭐가 중요해요. 자.
1등.
아, 몰라도 될까?
아, 왜 그걸 몰라요?
아.
몇 하고 모르면 어떡해요.
아니 근데 저는 2등인데 1소 1소 1로 1로 이거밖에 없거든요.
네.
솔직히 방송 보시거나 심사하신 분들이 1등하고 2등의 차이가 너무 크다.
제가 봤을 때는 1, 2등 캐릭터가 겹쳐요.
맞아요.
약간 뚱경제비.
네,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잠깐 저도요.
아, 그렇죠. 삼형제네.
아, 정말 백반 맛있게 먹고 싶다.
쌍뚱경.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
네.
네네.
아니 그러면 이 팀에서 유일한 홍익자 우리 이세영 씨.
야!
아니 이렇게 나란히 예뻐져요.
아니,
아우, 왜 그래요?
<laughs>
노래를
이제 뭐 지겹다는
맞아요.
너무 잘해.
듯이 그런 말을.
너무 예뻐.
네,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
<laughs>
아니 이렇게 부코페 주제곡 불렀는데 무대 오프닝 이제 서시잖아요.
아, 더워. 네.
네, 그렇죠.
어떻게 기대가 되나요? 아니면 두렵나요?
아니, 저는 이제 20년 차거든요.
네, 그렇죠.
약간 슬퍼? 왜 이렇게 슬퍼?
아, 아니.
내 얘기 슬퍼? 20년 된 거 슬퍼? 너무 저한테 감사한 경험인 거예요.
네.
약간 이렇게 연습하고 이렇게 하는 게 옛날 개콘 할 때 무슨 100회 특집이나 200회 특집 우리가 준비하는 그 마음, 그때 그 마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 기분이 나서 너무 신나고 들뜹니다.
맞아요. 아니, 심지어.
코빅은?
코빅도 만약에 코빅 5주년 때
아, 그렇죠. 코빅도. 코로나 안 되지.
코빅도 들어왔었잖아요.
코빅도 했죠.
네, 아니, 그럼 개그공화국은요?
네네네. 개그공화국. 개그공화.
아까 춤추는 거 제가 살짝 봤잖아요.
네네.
네.
제일 신나셨어요.
아, 이거 뭐 거의 혼자 다 외워오셨어요.
항시 웃음 여기까지 이렇게.
예, 거의
예.
너도 20년 차 대박.
<laughs>
이 느낌이 뭔지 알 거야.
이제 또 오프닝 무대를 엄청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좀 멋진 모습 좀 제발 보여주세요.
조금만 기대하시고.
<laughs> 제발요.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할게요.
제발이라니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네.
안경에 습기가 찼거든요.
좀 빨리 나와주세요. 있어야 되니까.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물 뿌렸는데 이 친구도 지금 다 땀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숨도 100%네요.
이거 다 땀이에요.
너무 덥죠?
네.